오늘도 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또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저번 시간에 성문에서 이제 백성들과 또 장로들이 세 가지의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지요. 첫 번째는 룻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보아스를 위한 기도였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 룻과 보아스를 또 향한 그 가문을 위한 기도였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지요. 룻을 향한 기도, 기도는 이런 거죠. 이스라엘을 세운 그 라헬과 레아처럼 너네 집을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지배하시는 그 집으로 세웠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또 보아스에 대한 기도는 네가 에브랏에서, 그 에브랏은 베들레헴의 옛 이름이죠. 그 에브랏에서 바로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고 또 능력 있고 힘 있고 도덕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이렇게 강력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너를 흔들어 봤더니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고 굳세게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또 가문을 위한 그 기도는 다말에게서 베레스가 태어나고 그 베레스가 유다 가문을 존속시켰던 것처럼 이 룻이 또 아들을 낳아서 상속자를 낳아서 그 유다 가문을 잘 존속했으면 좋겠구나라고 하면서 바로 룻과 보아스와 그 가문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기도가 응답되는 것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에라고 성경을 말씀하고 있죠. 이에 즉시 보아스가 이제 성문 앞에서 장로들과 백성들이 그렇게 기도하는 것을 보고 이에 즉시 기다렸다는 듯이 룻을 맞이하게 되죠. 여기서 맞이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루카흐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이 루카흐라고 하는 단어가 데리고 오다, 가져오다, 취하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보아스는 룻을 데리고 온 거죠. 또 룻을 가져온 겁니다. 나오미의 집에 가서 룻을 취한 거죠. 룻은 아마 화장하고 단장하고 있었을 거예요. 보아스가 나를 데리고 오겠지라고 하면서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있었을 겁니다. 보아스는 바로 룻을 찾아간 겁니다. 룻이 보아스를 찾아간 게 아니죠. 보아스가 룻을 찾아가서 데리고 오고 가져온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룻기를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룻기는 바로 보아스와 나오미 또 룻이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거기 안에서 보아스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거죠. 보아스가 룻을 찾아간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도 우리를 찾아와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늘 영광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으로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종의 형체를 입으셨지요. 그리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구세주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모든 죄와 허물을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것을 다 거기에서 승리하시고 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승리를 확신한 것을 믿는 우리들, 우리들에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는 이 안에 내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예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향해서 찾아오십니다. 지금 이 시간 이렇게 새벽 예배에 예배 드리고 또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께 부르짖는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아와 주시고 만나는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에서 찾아와 주셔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도 주시고 우리에게 바로 지혜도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도 주셔서 이 모든 것들로 말미암아서 그 힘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만 뿐만이 아니라 가정에서 찾아와 주시고 또 직장에서도 찾아와 주시고 사업장에서 찾아와 주셔서 그 여호와 샬롬께서 주시는 평강과 평안함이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가득하기를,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찾아와 주시는 은혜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특히 세 가지의 사역을 하셨죠. 가르치시고 티칭, 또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preaching, 선포하시고 또 세 번째 병든 자를 고치시고 또 귀신 들린 자를 내보내셨어요. 힐링. 이렇게 preaching이든 티칭이든 힐링이든 이것도 중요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찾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병든 자를 찾아가시고 불쌍한 자를 찾아가시고 결핍되어 있는 자를 찾아가셨다는 겁니다. 지금 이 시간 찾아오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고 잃어버렸던 것들이 회복되고 잊어버렸던 것들이 회복되고 다운되어 있던 것들이 회복되고 이 모든 것들이 다시 한번 회복되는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에 보아스가 이제 룻을 맞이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보아스가 룻에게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십삼 절에 보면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뭐로 삼았대요? 아내로 삼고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압 여인 룻이었습니다. 그렇죠? 원래 아내가 아니었죠. 출신이 이방 여인이었어요. 그리고 모압 출신이었습니다. 그리고 룻기를 지금 일 년 동안 우리가 알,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 룻기에서 이방 여인으로 나오고 두 번째는 하녀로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는 종으로 바뀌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 네 번째는 뭐로 바뀝니까? 아내로 바뀌고 있는 것을 우리가 놓치고 있으면 안 돼요. 이 룻의 신분이 격상이 된 거예요. 룻의 신분이 완전히 바꿔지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무엇을 생각해 보냐면 이 모압이라는 곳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모압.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이제 가나안, 가나안으로 가는 그 여정 속에서 이 모압은 이스라엘 백성을 힘들게 하고 또 그것에 대하여서 어려움을 줬습니다. 그리고 또 출애굽하여서 광야에 있는 그 과정 속에서 성경에 보면 모압의 음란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넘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성경에 보면 이 모압 족속은 이스라엘의 총회에 들어오지도 못하는 그런 족속이었어요. 그리고 또 이 모압 족속이 섬기는 신이 있었는데 그모스라고 하는 그 신입니다. 근데 그 제사하는 방법이 좀 독특했죠. 그 독특한 제사의 방법이 인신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 인신 제사 중에서도 영유아, 영 세에서부터 세 세, 삼 세까지의 그 영유아를 잡아서 제물로 바치는 이런 만행을 저질렀던 야만적인 족속이 바로 모압 족속이었어요. 그런데 그 출신이 바로 바로 룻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룻이 바로 보아스의 아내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으로 보면 보아스의 아내가 됐다는 건 유지의 아내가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장의 아내가 됐다는 거죠. 사모님이 된 겁니다. <laughs> 사모님이. 사모님이 됐던 거예요. 드라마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드라마로 한번 생각해 보면 반지하에 살고 있었던 그 룻이 어디로 갑니까? 펜트하우스 백 평대에 살게 된 겁니다. 펜트하우스에 살게 된 거예요. 우리가 드라마에 보면 이런 거 있죠. 과부였는데 그에게는 딸이 있어요. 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회장님이 그를 보고 반해버립니다. 반해버려서 어떻게 돼요? 수많은 공격과 수많은 안 된다고 하는 반대 속에서도 결혼을 하게 되는, 할렐루야. 저만 드라마 봅니까? <laughs> 아니죠. 다 알고 계시는 거죠? 자, 이런 게 보여지게 됩니다. 그렇죠? 이게 바로 룻의 역사였고 또 룻의 그런 상황이었던 겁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사회에 어떻게 보면 음, 일원이 되어 있었고 또, 또 유다 가문의 가문을 이어가는 사람이었고 또 가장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육적인 조상에 올라가는 그 사람이 바로 룻이었어요. 이게 아내가 되었다는 표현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서 한번 적용해 봐야죠. 우리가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이 뭐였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 우리는 고아였었고 약속에 대해서는 외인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사람이었고 하나님과 대적이었어요. 마귀의 종이었고 마귀의 그 소속사에 우리가 속해 있는 존재였던 거예요. 그래서 감사도 없고 기쁨도 없고 평안도 없고 소망도 없고 온통 절망과 허무와 공허와 이것뿐이었던 그런 상태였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총으로 말미암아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를 구세주로 믿은 줄로 믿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여 주셨어요. 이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가 되는 겁니까? 이제는 더 이상 외인이 아닙니다. 이제는 원수가 아니에요. 이제는 고아가 아닙니다. 이제는 마귀의 종이 아닙니다. 우리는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연인이고 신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아들이고 딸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죽음이 왕노릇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망이 왕노릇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이 왕노릇하고 우리에겐 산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에겐 희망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천국이 우리 손 안에 있고 내 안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갑니까? 당당하게 살아가십시오. 자신감 있게 살아가는 거예요. 예전에는 절망뿐이었고 소망도 없었기 때문에 감사함도 없고 기쁨도 없었고 절망뿐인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면, 이제 내 마음속에 예수와 함께 있고 내 안에 예수가 있고 예수 안에 내가 있기 때문에 바로 우리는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자긍심을 가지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광복교회 성도 여러분, 환경에 지배받지 마시고 나이에 지배받지 마시고 물질이나 이런 것에 지배받지 마시고 무엇을 바라봐야 돼요? 어디서부터 출발해야 됩니까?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에 내가 소속되어 있구나라고 하면서 여기에서부터 출발하면서 자신감을 갖고 당당하게, 우리가 죽어도 어디 갑니까? 천국 갑니다. 안 좋으면 천국 가는 거예요. 이거를 놓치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렇죠? 지금 여기에서 딱 죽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천국에서 하나님 품에서 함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제일 안 좋은 게 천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지 몰라요. 이걸 놓치고 있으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도 이것을 바라보며 당당하게 자신감 있고 자긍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제 룻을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그에게 들어갔다는 건 동침했다는 거죠. 연합되고 하나가 된 겁니다. 성경에서 말씀한 것처럼 부모를 떠나서 바로 남자와 여자가 결혼하게 되고 동거하게 되고 동거, 동침하게 된 겁니다. 자, 이제 보아스와 룻은 연합이 되었고 하나가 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믿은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고 하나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됐다는 건 요한복음 십오 장의 그 말씀처럼 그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포도나무에 우리가 어떻게 된 겁니까? 접붙임 바 된 거예요. 로마서의 말씀, 로마서의 일 장의 말씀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임 바 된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임 바 되었기 때문에 그 뿌리에서 나오는 그 양분이 다 누구에게 옵니까? 나에게 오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에게 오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에게 오는 그 무엇입니까? 사랑, 기쁨, 소망, 온유함, 겸손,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접붙임 바 되었기 때문에, 연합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드러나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임 바 되어 있는 우리, 하나 되어 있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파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주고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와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함을 사람들에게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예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지요. 그리고 내 안에 계시고 예수님 안에 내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 우리를 돌봐주실까요? 안 돌봐주실까요? 당연히 돌봐주시죠. 당연히 보호하여 주시고 보살펴 주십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어떠한 어려움이 있고 어떠한 우리에게 풍파가 있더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울타리를 꽉 쳐주셔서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 안에 내가 있기 때문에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힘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일상 속에서 끊임없이 예수가 드러나고 또 예수의 향기를 보여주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맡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이제 연합이 된 거예요. 하나가 된 겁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자, 보아스와 룻이 생물학적인 결합으로 말미암아 임신하게 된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물론 이게 상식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생물학적인 어떤 동침으로 말미암아 임신하게 되는 것이 상식이에요. 그렇죠? 그게 질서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의 배후에는 누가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여호와는 반드시 언약, 약속, 계약이라고 하는 그런 그런 개념이 있습니다. 약속의 주님께서, 언약의 주님께서 계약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이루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결합만으로, 동침만으로 아이가 생기지 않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아브라함을 칠십오 세 때 부르셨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내가 너에게 복을 주어서 내 자손이 하늘의 모래처럼 더 아니, 땅의 모래처럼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거야 라고 했는데 이십오 년 동안, 이십사 년 동안 아들이 없었습니다. 자손이 없었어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아브라함 한 달에 한 번씩 동침합니다. 최소한 한 달에 한 번씩 동침했을 거예요. 그러면 일 년이면 열두 번입니다. 그렇죠? 열두 번이고 십 년이면 백이십 번이에요. 근데 이걸 이십 년이나 했습니다. 이백사십 번이나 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최소한 이백사십 번의 실패를 경험한 사람이에요. 그렇죠? 끊임없이 동침했을 거예요. 그런데 소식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보다 사라가 더 연약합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이라도 있었어요. 그런데 사라는 이백사십 번, 이백오십 번의 실패를 경험했던 거예요. 끊임없이 동침했겠죠. 그런데 이런 태의 열매가 일어나지 않았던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십사 년 말에, 이십오 년 만에 누가 태어납니까? 이삭이 태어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사람이 동침을 하게 되고 또 생물학적으로 그렇게 동침하여서 아들이 낳거나 딸을 낳는 것이 질서고 상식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바로 핸들링하시고 이 모든 것들은 여호와 주님께서 성취하시고 여호와 주님께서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마음으로 그 모든 것들을 계획할지라도 이 모든 것들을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 모든 것들의 배후, 이 모든 것들을 핸들링 하시는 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부처님 손바닥, 손바닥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 이루시고 성취하시고 계획하시고 그분의 뜻대로 그분의 방향대로 우리가 간다는 것을 믿으면서 오늘 하루도 그 주님께 모든 주도권을 맡겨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했던 이 모든 생각들 기억하여 주시고 또 잊지 말아 주십시오. 하지만 이 모든 것들보다 하나님의 뜻이 우선되기를 원합니다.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저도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내 뜻대로 기도하지 마시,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제 뜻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그 뒤에 붙입니다. 왜냐하면 이 뜻을 사람이기 때문에, 인간이기 때문에 바라고 원하고 기도하는 그것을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 다 알고 계시죠. 이러면 내 마음속에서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에 평안함을 주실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주도권 하나님께 맡겨버립니다. 가정, 자녀, 물질, 건강 걱정한다고 해서 되지 않죠. 걱정을 해서 걱정을 하면 걱정이 없겠네. 우리가 이것처럼 끊임없이 근심하고 염려하지만 이것에 대하여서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 이 모든 것들을 핸들링하시는 주님께 맡겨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리고 십삼 절 마지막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어요. 그에게 들어갔어요. 연합이 됐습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아멘. 룻기의 하이라이트가 바로 시작이 된 겁니다. 룻기의 클라이막스가 바로 이 아들을 낳았다는 겁니다. 자, 룻기를 한번 다시 한번 rewind 해갖고 일 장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룻기의 시작은 뭐부터 시작됩니까? 결핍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무엇인가 부족해요. 무엇인가 어두워요. 무엇인가 충족이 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땅에 흉년이 들어서 어디로 갑니까? 모압 땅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모압 땅으로 가서 어떻게 됩니까? 거기에서 잘 살면 좋겠지만 엘리멜렉 남편도 죽게 돼요. 기론과 말론도 죽게 됩니다. 거기에서 며느리 두 명 오르바와 룻이 있었는데 오르바는 이제 자기네 땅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나오미는 시간이 지나서 어디로 오죠? 베들레헴으로 보리 추수 때 들어오게 됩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모든 것이 다 핍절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절망뿐이고 모든 것을 다 없어진 상황 속에서 이제 기력도 사라지게 되고 나이도 늙은 상황 속에서 부정적이고 안 좋은 것만을 가지고 들어왔을 때 자기를 뭐라고 합니까? 나를 말하라, 나를 말하라고 얘기하라고 하죠. 나는 고통스럽다. 나는 지금 너무나도 힘들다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모든 것이 다 사라진 상황 속에서 그때 이제 시간이 지나서 누가 태어납니까? 아들이 태어나게 되는 거예요. 아들은 무엇을 시작하는 거예요? 희망과 소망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제 빛이 시작되는 겁니다. 모든 것이 열려진다는 것을 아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쓰러지고 몰락한 그 가문을 아들로 말미암아 다시 세워지게 되고 다시 한번 일으켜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룻과 보아스의 결혼을 통해서 아들을 낳음으로 이 모든 것들을 회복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놓치고 있으면 놓치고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아들로부터 누가 태어납니까? 죄와 사망과 사단의 모든 권세를 밟아 이기시고 우리에게 슬픔과 고통과 고난을 회복시켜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신 줄로 믿습니다. 그 회복의 주님께서 지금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회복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우리에게 회복을 허락하여 주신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회복을 주신 우리 그 하나님을 우리가 경배합니다라고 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사회, 우리의 모든 전반에 걸쳐서 우리에게 산 소망이 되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우리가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아들을 주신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긍휼하신 그 주님께서, 상한 갈대를 꺾지 하시는 주님께서, 절망 속에 있는 바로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괴로움뿐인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회복을 주겠노라, 내가 일으키겠노라, 내가 힘 주겠노라 라고 하시면서 주시는 메시지가 바로 아들을 주신 거예요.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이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그 능력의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이 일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산 소망이 되어 주신다는 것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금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저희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시고 우리에게 회복이 되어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에게 참 기쁨을 주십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고아가 아닙니다. 우리는 더 이상 대적이 아닙니다. 우리는 더 이상 원수가 아닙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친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연인이고 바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당당하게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이고 또한 하나 된 사람입니다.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를 보여주게 하시고 그 긍휼함을 보여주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저희들의 삶 속에 그 긍휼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 상한 강대를 꺾지 않으시는, 항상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가정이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이 일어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한 교회 건축을 위하여서 또한 교회의 부흥을 위하여서, 또한 담임 목사님과 함께 동역하시는 사모님과 또한 가정을 위하여서, 또한 교회의 중직자들과 교육자들 위하여서, 또한 다음 세대의 부흥을 위하여서, 셀의 부흥을 위해서, 또한 셀 리더들을 위하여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특별히 교회의 환우들이 있다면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의사가 되어 주시고 의원이 되어 주시옵소서라고 지금 이 시간 또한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주여 몸으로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 사랑하여 주셔서 기도에 응답한 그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